아하스 왕의 불신과 동맹군의 파탄에 대해서 오늘 이제 말씀을 살펴봅니다. 주제는 불신과 거역하는 두 왕에 대한 얘기입니다. 이사야는 믿음의 책입니다. 그래서 믿으면 굳게 서고 믿지 아니한 자는 쓰러지고 패망한다는 것입니다. 이사야의 신학에서의 중요한 것은 믿지 않는 것이 죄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믿었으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것이라는 것을 따라서 길을 걸어가는 것이 순종하는 것입니다. 믿는다고 하면서도 하나님의 걸어가시는 길을 걸어가지 아니하면 그것은 잘못 행하는 것이죠. 그래서 믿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유다왕 아하스 왕은 믿지 않았고 또 하나님이 개인뿐만 아니라 나라의 흥망성쇠와 그 역사의 길을 계획해 놓으셨는데 하나님의 계획에 어긋나는 계획을 세운 이 두 동맹군은 결국 패망하게 될 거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7장 1절에는 그 전체적인 개요를 이제 써놨는데 웃시야의 손자요 요담의 아들 유다왕 아하스. 그래서 웃시야 때 이사야가 소명을 받았죠. 그 다음에 요담을 지났어요. 그 다음에 이제 아하스 왕까지 됐어요. 상당히 지금 세월이 흘러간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아하스 왕 아들이 히스기야입니다. 그런데 그 아하스 왕 때 앗수르의 세력이 잠시, 앗수르는 대강대국입니다. 메소포타미아의 전역을 지배하는 대제국이고 지중해 연안에 있는 작은 국가들이 오늘날 시리아에 해당하는 아람, 그리고 아람 밑에 있는 아람은 다마스커스입니다. 거기가 수도예요. 다메섹을 중심으로 한 아람. 그리고 그 밑으로 내려오면 이스라엘이죠. 이스라엘. 그 북이스라엘. 그리고 이스라엘의 수도는 사마리아고, 그리고 그 아래에 유다가 있고 유다의 수도는 예루살렘입니다. 그러니까 이 지중해변에 있는 아람, 이스라엘, 유다가 대제국인 앗수르의 세력이 약해졌으니까 우리가 힘을 합하여 앗수르에게 드리는 조공이라든지 지배를 벗어나자고 일종의 반역을 꾀한 것이죠. 그건 독립운동입니다만 어쨌든 앗수르 편에 보면 모반을 꾀한 것입니다. 우리가 그 대제국의 그늘 아래서 언제까지 시녀 노릇하고 살겠느냐. 그래서 아람과 북이스라엘은 서로 손을 잡았어요. 그런데 유다 보고 손을 잡자고 하니까 아하스 왕이 생각하기를 비록 지금 앗수르가 힘이 좀 약하긴 하지만 그래도 거대한 제국인데 이 작은 두 나라, 몇몇 나라들이 힘을 합하여 대적한들 그걸 이기겠나 싶어가지고 거부했습니다. 우리는 참여하지 않겠다. 그랬더니 아람과 북이스라엘 두 나라가 그러면 우리가 작은 나라인 유다부터 먼저 침공을 해서 혹시라도 배후에 의해서 앗수르하고 손을 잡으면 자기들이 반역 운동하는데 어려움을 겪죠. 그래서 이 두 나라는 비록 작은 나라이지만 유다보다는 큽니다. 이 두 동맹군이 함께 유다를 공격하니까 유다가 이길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유다 왕 아하스와 그 백성들의 그 마음이 바람에 흔들리는 숲의 그 나무처럼 떨리고 흔들렸다는 것입니다. 2절의 말씀이 이제 그것입니다. 그래서 아람이 에브라임과 동맹하였다 하였으므로 왕의 마음과 그의 백성의 마음이 숲이 바람에 흔들림같이 흔들렸더라. 우리가 전에도 그 용비어천가에 나오는 뿌리 깊은 나무간 바람이 아님일세. 뿌리가 깊이 내린 그런 나무는 바람에 흔들리지 않는다. 거기에서는 어떤 나무가 흔들리지 않는 나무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쓰러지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 뿌리는, 나무는 땅속에 깊이 뿌리를 내리고 사람은 하나님께 뿌리를 내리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께 깊이 뿌리를 내린 사람은 세상의 근심, 걱정, 질병, 고초가 다가와도 흔들리지 않고 안연하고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것이 믿음이고 이사야가 그 믿음을 가지라고 아하스 왕과 백성들에게 끊임없이 전파하는 것이죠. 그런데 6장에서 이사야의 소명을 우리가 살펴봤는데, 하나님, 제가 가겠습니다. 제가 이 백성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이사야에게 너는 가서 말하긴 말하되 그들은 듣지 않을 것이다. 이미 실패된 사역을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셨어요.
그 백성들은 아무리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다. 그러니까 아하스 왕과 백성들에게 이사야가 아무리 외쳐도 그것은 듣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6장부터 소명의 그 이야기가 시작하고 7장, 8장, 9장에 이르기까지 이것은 그 이야기체로 되어 있어요. 그 다음부터 10장부터는 또 시가체로 바뀝니다. 그래서 6장부터 9장까지가 하나의 큰 묶음으로 단락이 되어 있는데, 그 이야기체의 일종의 그 역사적인 기록의 내용에서는 불신하는 백성들의 실제적인 사례를 여기에서 보여주므로 하나님께서 이사야의 사명이 정말로 미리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전개될 것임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사야가 아무리 외쳐도 아하스 왕이 안 믿는 거예요. 그러자 9절에서 그 말씀을 다시 강하게 얘기합니다. 만일 너희가 굳게 믿지 아니하면 너희는 굳게 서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그래서 믿는다는 이 단어가 히브리어로 아만입니다. 너희가 아만하지 않으면 서지 못한다는 거예요. 믿지 않으면 서지 못한다는 거예요. 아만은 동사고 아만의 부사 형태가 아멘입니다. 우리가 아멘은 잘 알고 있죠. 그래서 우리는 부사 형태, 그건 진실로, 진실로. 예수님께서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얘기하노니, 그게 예수님께서 아멘 아멘. 예수님께서도 아멘을 많이 하셨어요. 하나님의 뜻대로, 또 는 하나님이 주신 말씀대로 하기 때문에 그 말씀을 들으면 아멘 아멘. 구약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면 그 말씀이 자기에게 좋은 것이든 나쁜 것이든, 우리 개인적으로는 육신의 그런 생각이 있기 때문에 마음이 받아들이는 것이 있고, 아, 나는 저것은 받아들이기 어렵다는 그런 것이 있죠. 그런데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은 내가 받아들이고 안 받아들이고 그 마음의 성향에 따라서 아멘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면 무조건 아멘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선포하면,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을 읽고 함께 봉독하면 아멘으로 그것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아, 이 말씀은 내가 못 받겠다. 그것은 그만큼 우리 마음 가운데 불순종하고 거역하는 마음이 조금 있구나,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아, 이건 성경 말씀을 읽었는데도 아멘이 안 나온다. 이건 내 뜻대로 산다는 뜻입니다. 그걸 아주 심각하게 얘기하면. 그러니까 그런 것이 다 사라져서 주의 말씀은 내가 살거나 죽거나 무조건 아멘입니다.
그게 하나님 말씀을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하스 왕과 백성들은 그런 마음이 없어요. 아만이 안 돼. 믿는 것이 안 돼. 그러니까 사시나무 떨리듯 떨리는 것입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이사야에게 너는 내 아들 스알야숩과 함께, 스알야숩은 남은 자는 돌아온다는 히브리어입니다. 남은 자는 돌아온다는 그 이름, 그런 이름을 지었어요. 아들을. 그 아들과 함께, 그 전에 그 아들 이름이 무엇이 있었을지도 몰라요. 그런데 이 아들은 이제 이사야와 함께 걸어 다닐 수 있는 그런 어느 정도 아들이 되었겠죠. 그래서 그 스알야숩의 손을 잡고 너는 이제 남은 자가 돌아오리라는 그 이름으로 내가 너에게 지어준다 해서 아하스 왕 앞에 나아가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하스 왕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신분이고 자식을 데리고 함께 나아갈 수 있으니까 이사야가 왕족이었을 것이다 하는 그런 주장이 이제 유력하게 된 것인데, 여기에서 우리가 이제 그 특별한 용어죠. 스알야숩은 윗못 수도 끝 세탁자의 밭 큰 길, 이것이 고정어로 되어 있어요. 이게 특별한 의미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아마 그 어느 지역을 얘기하는 그런 용어로 그와 같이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지역에서는 세탁자의 밭이 있고, 그러니까 아마 어떤 물이 흐르고 뭐 그러니까 빨래를 하면 거기에서 널어놓고 그래야죠. 그러니까 전시에 아주 중요한 어떤 전략의 요충지였을 것이다. 그리고 아하스 왕은 혹시라도 적군이 지금 이제 쳐들어오면 수비를 하고 그 수비를 하는 가운데 물을 확보하고 그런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운못 수도 끝 세탁자의 밭에 임시 작전실을 차려놨거나 그 지역을 지금 순방하고 있어요. 그것을 그 이사야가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 이사야가 아들과 함께 이 작전 어떤 그 사무소가 있는 그곳으로 찾아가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사야가 상당히 정보도 있고 그 아하스 왕도 만날 수 있는 그런 이제 신분에 있었다. 그러면서 4절에 보면 그에게 이르기를 너는 삼가며 조용하라. 르신과 아람과 르말리야의 아들이 심히 노할지라도 이들은 연기난 두 부지깽이 그루터기에 불과하니 두려워하지 말며 낙심하지 말라. 우리에게 뭐 두려워하지 말며 낙심하지 말라. 그것은 익숙한 것인데 그 앞에 거기다가 밑줄을 그어 놓으세요. 4절 너는 삼가며 조용하라.
우리는 어려운 일을 만나면 너무 불안에 떨고 막 이리저리 초조해서 여기저기 빨리 뛰어다니고 그러는데, 하나님께서 허락하시지 않으면 참새 한 마리라도 땅에 떨어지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가 무수히 들었습니다. 그러나 너무 서두르지 말고 삼가며 조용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값주고 사셨는데 지금 우리 안에 우리가 예상치 못한 일이 나타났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미리 징조를 보여주셨을 가능성이 크고, 우리가 세상 일에 너무 바쁘고 마음을 뺏겨서 그 징조를 알아차리지 못했어요. 그래서 생긴 일이 보니까 너무 갑작스럽게 해서 하나님 어찌 이런 일이 생기겠습니까? 그때 하나님은 내가 미리 너에게 여러 번 암시도 주고 그와 같이 얘기도 했는데 너는 깨닫지 못했다. 그러면서 이 무슨 갑자기 불이 난 것처럼 그렇게 떠들지 말라는 것입니다. 삼가며 조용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어찌 모르시겠는가? 우리에게 다가온 더군다나 우리가 큰 문제가 우리 앞에 터져 나왔을 때 우리가 불안에 떨고 하나님 이런 일이 생겼습니다. 그런데 조용하라는 것입니다. 어찌 하나님이 모르시겠습니까? 그래서 시편에도 그 말씀이 우리에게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시편 46편 10절에 보면 이르시기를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내가 뭇 나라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내가 세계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하시도다. 좀 잠잠하고 하나님께서 어떤 그 일을 만들어 놨으면 그것 보고 바람에 흔들리는 숲처럼 그와 같이 마음이 떨고 초급해하지 말고 하나님이 놀라운 일을 행하시려나 보다. 그리고 하나님 어찌 이런 일이 생기겠습니까? 하고 그렇게 말을 함부로 하지 말고 말을 좀 삼가고 조용히 하고 잠잠히 구원을 보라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1장 2절 이하에 보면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시험을 당하거든 떨면서 그와 같이 두려워하지 말고 온전히 기쁘게 여기는 한 걸음 더 나아가죠. 뭐 삼가며 조용히 하는 정도가 아니라 오히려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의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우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오히려 그런 일을 당하면 기쁘게 여기고 참고 견디라는 거예요. 성경에는 부르짖으라는 말씀도 있지만 부르짖기 전에 생각 좀 하라는 것입니다. 어찌 이런 일이 생기는지 삼가며 조용히 하고 하나님이 지금 행하시는데 우리를 떠나시겠습니까? 우리를 버리시겠습니까? 그런 일이 없는데 조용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무슨 일을 할지 살펴보라는 것입니다. 잠잠히 있어서 하나님이 어떤 위대한 일을 행하시는지 그것을 보면서 우리 가운데는 지금 문제가 생겼죠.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는, 참고 인내를 온전히 이루고 하나님이 행하실 때까지 견디고 기다려야죠. 우리 한국인이 정말 세계적으로 유명한 단어가 빨리빨리인데 하나님 앞에 너무 빨리빨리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삼가며 조용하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 모든 것을 생각한 후에는 나가서 이제 부르짖고 하나님 앞에 통곡하고 기도해야죠. 그런데 어떤 일이 생길 때 갑자기 무슨 일이 당한 것처럼 하나님 앞에 그런 일은 없습니다. 어찌 하나님이 알지 못한 일이 있겠습니까? 어찌 하나님이 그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 한 분 한 분의 삶의 문제를 소홀히 여기고, 아, 내가 이런 일은 너에게 닥칠 줄 조금도 내가 예상치 못한 것이다, 그렇게 깜짝 놀라시는 일이 있겠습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담대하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하스 왕과 백성들은 믿음이 없죠. 믿음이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의 차이입니다. 믿음이 있는 사람은 이런 모든 하나님의 주관하심을 믿기 때문에 담대할 수 있지만, 믿지 않는 사람은 이제 떨면서 여기저기 울며 쫓아다니는 것이죠. 우리는 어떤 일을 만날 때 믿음이 없는 사람처럼 똑같이 지내지 아니하고 평안하고 담대하게 전진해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이 두 아람과 에브라임 그 동맹국은 우리가 기억하기는 좀 그런데, 이 북이스라엘은 가장 큰 지파가 에브라임입니다.
그리고 이 북이스라엘의 수도는 사마리아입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이스라엘, 에브라임, 사마리아 그런 것들이 막 섞여서 나올 수 있어요. 그 거의 같은 뜻입니다. 그래서 한 번은 북이스라엘의 그런 국가 이름을 말하고 또 이스라엘의 가장 유력한 지파인 에브라임으로 대표해서 얘기하고 수도인 사마리아로 얘기하고 또 가끔 그 시대의 왕을 얘기하고, 그러니까 그것은 같은 뜻인 것을 우리가 이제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동맹군이 계획해가지고 지금 유다를 공격해서 이 작은 나라를 먼저 정복하고 우리가 큰 앗수르를 대적하자 그렇게 오는데 이 사람들이 계획을 세우고 지금 침략하는 거예요. 무슨 계획이냐? 아하스 왕을 폐하고 다브엘의 아들을 그 중에 세워 왕으로 삼자. 이 다브엘이라는 것은 바보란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 다브엘의 히브리어 의미는 바보 멍청이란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다브엘의 이름은 진짜 이름이 아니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니까 성경은 굳이 별로 중요하지도 않은 사람의 그런 이름을 쓰지 않고 우리가 멍청이를 하나 아하스 왕 대신에 세워가지고 꼭두각시로 우리 맘대로 그 유다를 지배하도록 하자, 그런 계획을 세웠어요. 그러니까 특별히 어느 누구를 세운다는 그런 의미보다는 멍청이 하나 세워가지고 우리 맘대로 그와 같이 일을 진행하자. 오늘날에도 그런 참 신뢰된 표현이 있지만 그런 꼭두각시 성경대로 보면 다브엘을 세워가지고 맘대로 하려는 그런 인물들이 있어요. 그래서 한번 그 쓰임받고 떨어져 나가는 것이죠. 그런 불쏘시개 같은 그런 사람이 되고 그런 자리에 자기를 부르면 그건 고사하는 것입니다. 아, 나는 그래서 흔히 옛날 선비들의 태도로 내가 병이 깊어서 도저히 그와 같은 부름에 응하지 못하겠습니다. 이제 그런 것이 선비의 지조고 그런 선비의 덕인데 오늘날 선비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래서 다브엘을 세우자고 했는데 이것이 하나님의 뜻에 거스리는 거예요. 하나님은 유다 백성들이 비록 죄를 짓는다 할지라도 사무엘하 7장에 그것이 다윗 언약입니다. 내가 너희 자손은 죄를 지을지라도 사울을 패한 것처럼 패하지는 않을 것이고 다만 그들을 징계할 것이다. 그래서 다윗의 왕조는 영원히 계속된다는 것이 다윗 언약입니다.
그런데 아하스 왕을 폐하고 어떤 멍청이를 그와 같이 왕으로 세운다고 해서 다윗 언약을 거역하는 거예요. 이 아하스 왕은 믿음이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이 아하스 왕을 폐하는 것은 그건 뭐 나쁜 일이 아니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공격하는 두 연합군이 하나님의 뜻을 거스리는 거예요. 아하스 왕을 폐하는 것은 아하스 왕 개인의 문제지만 다윗 왕조의 다윗의 후손이 아닌 사람을 왕으로 세우는 것은 하나님의 언약을 폐하겠다는 얘기인데 그건 하나님이 그냥 안 두십니다. 죄인은 그거에 따라서 쓰러질 수도 있죠. 그러나 하나님의 언약은 영원토록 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이제 나서서 싸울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아하스 왕은 그 덕 보는 것입니다. 아하스 왕은 믿음이 없이 사시나무 떨듯이 떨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가만히 보니까 이 백성들이 다윗 왕조를 무너뜨리고 새로운 왕을 세운다. 하나님은 그대로 있을 수가 없습니다. 이사야가 우리가 아는 것처럼 뒤에서 보면 히스기야 왕 때에도 앗수르의 군대가 쳐들어와서 막 싸우고 그러죠. 나라가 강성하니까 유다가 여러 성읍이 무너지고 멸망 직전에 있습니다. 그런데 앗수르의 그런 군 부대가 와서 교만한 말을 합니다. 이 세상에 어떤 신이 그 나라와 백성들을 구한 적이 있느냐? 야훼가 누구기에 너희를 구하겠느냐? 하나님이 들으니까 이건 말이 도가 지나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자를 보내서 앗수르의 18만 5천 명을 치시고 예루살렘을 건지셨다. 사람이 계획을 세워도 하나님의 뜻에 거슬리지 않는 계획을 세워야지, 하나님의 영원한 뜻이 있고 구체적인 적용의 뜻이 있는데 그것을 거스리면 튕겨져 나가는 것입니다. 파멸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아람과 시리아의 아람과 이스라엘의 연합군은 저절로 망하게 됐어요. 저절로 망하게. 그래서 저절로 망하는 8절, 아람의 머리는 다메섹이요. 아람의 수도입니다. 아람의 수도 다메섹. 그리고 수도 다메섹의 왕은 르신이고 그것은 패망할 것이고, 또 에브라임의 머리, 에브라임 이스라엘의 수도는 사마리아고, 사마리아의 그런 왕은 르말리아의 아들 베가인데 믿지 않으니까 그것도 튕겨져 나가고 패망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속에 숨어 있습니다. 믿으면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유다의 머리는 어디입니까? 여기 똑같이 하면 유다의 머리는 예루살렘이죠. 그리고 예루살렘의 머리는 그 당시 왕인 아하스 왕입니다. 그러면서 이사야가 이 8절 9절을 통하여 아하스 왕이 얘기한 것입니다. 이 아람과 북이스라엘은 믿지 않으므로 굳게 서지 못하지만 아하스 왕이요, 유다의 머리는 예루살렘이고 예루살렘의 머리는 아하스 왕 아닙니까? 그런데 아하스 왕은 믿으면 굳게 설 것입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소서. 예수님께서도 성경이 굉장히 일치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도 야이로에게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하라. 믿으면 딸이 살아날 것이고 믿으면 굳게 설 것이다. 세상의 어떤 현상이 우리 앞에 나타나서 우리 어지럽게 할지라도 놀라지 마시고 삼가 조용히 하고 하나님을 앙망하시기 바랍니다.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기적을 베풀어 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뜻이 있어서 하면 인내를 온전히 이루어서, 인내를 온전히 이루고 이루면 열매가 커지죠. 금방 여는 열매는 작고 오래 기다리면 대봉이 되고 큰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인내를 온전히 이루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삶을 살게 되시기 바랍니다.